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우리 휴림 로봇이 와, 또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어제도 자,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야, 6.79% 상승이 무슨 폭발적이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주주님들도 계실 건데 아니에요, 주주님들. 우리 휴림로봇 이 주가의 변동성, 특히나 이 SK와 이 엔비디아 관련해서 이 주가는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폭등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우리 예전에도 레인보우 로보스틱이 바닥에서 우상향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폭등이 나왔을 때도 대부분의 주주님들께서 야, 저거는 일시적이야. 저러다가 이제 세력들에게 당하는 거야. 고점에 사는 거야. 이런 생각, 이런 말씀 엄청나게 많이 하셨어요. 지금 우리 레인보우 로보스틱 얼마예요? 지금 55만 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55만 원이란다. 레인보우 로보스틱이 지금 43만 4천 원. 자, 이렇게 좀 거래가 되고 있어요. 아유, 주네비가 <laughs> 말도 안 나왔는데. 자, 우리 휴림 로봇이 정말 이렇게 가지 못하라는 법도 없어요. 우리 주주님들, 자, 물론 지금 당장 이렇게 좀 힘들긴 하지만 우리 휴림 로봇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거예요. 레인보우 로보스틱처럼 뭐 45만 원 이렇게까지 가지는 못하겠지만, 못할 수도 있지만 저는 믿고 있어요. 제발 이렇게 가자. 중장기적인 모던템으로 진짜 이렇게 가자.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휴림로봇 응원의 메시지로 댓글로 우리 10만원 가자! <laughs> 10만원 가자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 미친놈아, 지금 6,475원, 6,470원짜리가 어떻게 10만원이 가? 이 미친놈 아니야? 개소리 하고 있네? 이런 생각하시는 주주님들도 계실 거예요. 아, 제가 초반에 그랬잖아요. 응원의 메시지다. 우리 휴림로봇 10만원 가자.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막말로 우리 주주님들 한 주당 10만원 가면 우리 주주님들 대박 나는 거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말 됐으면 좋겠어요. 주네비 소원입니다. 자, 분명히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자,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거고요. 자, 이 physical AI 휴머노이드 로봇은 자, 앞으로 미래 성장 테마이기도 하고요. 미래 성장성 어마무시합니다. 오늘 주네비가 하나하나씩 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주네비 많은 응원해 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자, 휴림 로봇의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만 보게 되더라도 자, 수급이 미쳤어요, 주주님들.
자, 우리 세력들은요, 기본적으로 보통 작업을 6개월에서 많게는 2년 동안 수급을 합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쉽게 수익을 안 주기 위해서 물량 확보, 그 다음에 주가 폭락, 뭐 이런 식으로 패턴을 만들어 가요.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이 변동성에서 이 대응만 잘 하신다면 또 엄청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저점에서 매수하고 계시는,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자, 정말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우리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 매수하신 주주님들, 우리는 어떤 걸 준비해야 됩니까? 매도 준비도 해야 되죠. 전량 매도가 아니라, 자, 부분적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자, 비중 담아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서 대응하시면 돼요. 우리는 엄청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종목들은 갈 수밖에 없어요. 주주님들. 미래 성장성을 보고 저점에서 매수 매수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9월 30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우리 휴림로봇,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이 거래량도 터지면서 매도 물량, 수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물량을 누가 다 받아갔습니까? 외국인들과 기관, 금융투자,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 일명 세력들이라 불리어지는 이들이 자, 물량을 매집해 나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물량을 왜 확보하고 있을까요, 주주님들? SK, 그 다음에 여기에 엔비디아. SK와 엔비디아가 세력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엔비디아 한마디로 인해서 SK와 함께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들썩들썩거리고 있고, 우리 휴림 로봇을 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주목해요? SK, 그 다음에 엔비디아. SK가 휴림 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고, 이 엔비디아가 또 SK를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SK, HBM 있잖아요, 주주님들. 자, 엔비디아가 SK랑 당연히 삼성이랑 떼어놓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엔비디아가 이 HBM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로봇, physical AI 관련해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우리에게는 호재와 이슈가 엄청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분명히 우리 휴림 로봇으로 우리 주주님들 엄청난 수익을 챙겨 가실 겁니다. 주네비가 도움 드릴 거고, 자, 우리 휴림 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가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요. 주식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또한 아, 나 수익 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네비가 진행을 하고 있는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6개월 1억 만들기 그리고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해요. 휴림 로봇에 관한 모든 자료와 정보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고요. 시초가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드리면서 제2의 월급, 제2의 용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실시간으로 또 대응도 해드려요. 자, 실시간 라이브 방송 참여 원하시는 분들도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100% 평생 무료로 진행을 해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많은 도움 주네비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휴림, 휴림이라고 많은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입니다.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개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예요. 예상 수익률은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우리 수익을 챙겨갈 거고요. 이 수익 금액으로 우리 휴림로봇 저점 매수해서 물량을 확보해 나갈 겁니다. 주네비가 전략적으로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다 준비해 놨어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휴림, 휴림이라고 많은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2025년도 우리 휴림로봇 대응 전략자료 준비해 왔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와 SK, 그 다음에 우리 휴림로봇에 대해서 지분 투자 또는 기업 합병, 요걸 또 관련된 또 엠바고 소식이 있어요. 엔비디아, SK 지분 투자 또는 기업 합병 관련된 엠바고 자료, 휴림 로봇에 관한 정말 중요한 소식, 자료와 정보 준비해 왔습니다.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은 쉽게 주네비에게 도움 요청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 걸어놨어요. 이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주네비에게 휴림이라고 문자 입력하시고 전송 눌러주시면 주네비에게 쉽게 문자 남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링크도 있습니다. 주네비가 실시간으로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중요한 소식과 자료와 정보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지금 엔비디아 관련한 자료와 정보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비용 없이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삼성과 엔비디아 AI factory 구축, 자, 이 관련된 소식도 주네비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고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휴림로봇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주가는 이 변동성과 함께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예요. 자, 지금부터 우리 휴림 로봇에 대해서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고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우리 휴림로봇 10만원 가자! 10만원 가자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말이 꼬이네요. <laughs> 자, 우리 주주님들 좋은 소식 있을 것. 잭슨황이 콕 찍은 로봇주. 지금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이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잭슨황 엔비디아 CEO가요. 자, 한국 로봇 산업과 협력하겠다라고 하면서 자, 31일 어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어마무시하게 뛰었어요. 여기에 현대, 오토, 에버, 그 다음에 휴림로봇 등등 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의 변동성이 어마무시했어요. 와, 황 CEO는 자, 지금 코엑스, 엔비디아, 지포스 게이머, 자, 페스티벌 무대에서 한국에게 좋은 소식이 있을 거다. 그 힌트는 AI와 로보틱스 관련된 거다라고 이렇게 미리 언급을 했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나 이런 종목에 이렇게 많이, 이런 테마에 많이 투자를 할 거니까 알아서 종목들 매수하세요 라고 이렇게 <laughs> 추천을 했어요. 주주님들. 자, 웃음이 절로 나오네요. 현대차는 2026년 1월에 CES에서 다종 로봇 출품 및 스펙을 공개를 하고 내년 5월에는 스마트카 데모를 공개할 예정이에요. 정의선 회장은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한 지속적인 주주 배정 유상증자 재원을 확보하고 있고요. 모빌리티 기술 진전을 위한 미국, 중국 기술 선도 업체들과의 협력 발표도, 협업 발표도 기대가 된다라고 밝혔어요. 자, 그리고 이 잭슨황 엔비디아 CEO가 physical AI 집중 투자하는, 자, 그리고 휴머노이드에 투자하는, 자, 이렇게 투자하겠습니다라고 밝히기도 했어요. 지금 이 황 CEO는 자, CES 2025에서 올해 AI 인공지능 분야 최대 화두로 physical AI를 소개를 했고, 이 physical AI는 현실 세계에서 움직일 수 있는 물리 법칙을 이해하는 AI로 휴머노이드 로봇, 자율주행 차 등, 자, 이렇게 발표를 해서 포함된다라고.
잭슨황 입에 주목, 휴림로봇, 한국 PHI, 그 다음에 클로봇, 로봇주들이 강세를 보였어요. 특히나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엔비디아와 또 엔비디아가 또 SK와 SK는 또 휴림 로봇과 정말 가까운 그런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SK에서 휴림 로봇을 인수하겠다, 인수합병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돌고 찌라시도 돌았어요. 그렇지만 SK도 이 휴머노이드 로봇, physical AI 로봇에 많은 관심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 찌라시가 이유 없이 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주주님들. 잭슨황 발언에 로봇 관련된 주 강세를 보이고 있다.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자, 그리고 로보틱스 클로봇, 그 다음에 우리 휴림 로봇. 자, 이렇게 주가는 거침없이 질주를 하게 될 거예요. 잭슨황 로보틱스 신규 계약 발표, 로봇 관련된 주 강세. 여기에 우리 휴림 로봇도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휴림 로봇 주주님들께서 이 대응만 잘 하신다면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휴림로봇 주가 최근에 10% 이상 상승, SK 인수설 또 확산. 이게 언제 나온 거냐? 10월 17일 날 요 관련된 기사가 또 발표가 됐어요. SK 인수설 또 확산. 요 내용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지난 2021년 휴림 로봇이 SK텔레콤과 누구? SDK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어요. 계약을 통해 휴림 로봇의 테마에서도 누구의 음성인식 기반 AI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됐고요. 또 기업 간의 거래, 고객들도 현장에서 더욱 다양하게 테마를 활용할 수 있는 누구 기반 맞춤 애플리케이션도 개발해서 탑재를 했어요. 휴림 로봇은요, 테미에 누구를 탑재하기 위해 이스라엘 로봇 테미 본사와 협업해서 3사 휴림 로봇, SK텔레콤, 로봇 테미가 약 1년여간 기술 협력을 진행을 해왔어요. 2019년 휴림 로봇과 SK텔레콤은 국내 AI 기반 로봇 사업 추진을 위해 테미를 활용한 전략적 제휴 및 상호 기술 지원을 업무 협약 MOU를 체결한 바가 있죠. 그래서 이 주식 시장에서 SK 인수설이 꾸준히 제기가 되어 있고 이 찌라시는 이제 곧 현실로 이루어질 겁니다. SK 로봇 동맹 속도 낸다. 휴림 로봇 핵심 파트너로 급부상. 이게요, 주주님들 아까 10월 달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6월 달부터 이 관련된 SK 로봇 동맹 관련된 이슈가 이렇게 쏙쏙쏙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휴림 로봇을 가볍게 볼 수가 없어요, 주주님들.
자, 지금처럼 7,000원 미만, 7,000원 미만이었을 때는 야금야금 주가를 모아가면 돼요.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리는 그런 종목. 그리고 이 네이버와 엔비디아와의 physical AI 플랫폼 공동개발, 디지털 twin robotics 개발 결합, 이 발표도 있었어요. 지금 우리 잭슨황 그 엔비디아 자 CEO가 이 physical AI와 휴머노이드 로봇에 많은 관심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휴림 로봇은 이 주가의 변동성과 함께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예요. 이 세력들의 매직 기법, 이 세력들이 우리 휴림 로봇의 주가를 어떻게 부양을 할 거며 우리 투자자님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이 세력들의 매직 기법 주네비가 준비해 왔습니다. 비용 없이 무료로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모두 모두 제가 무료로 드릴 거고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6개월 1억 만들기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장인원 제한 없이 우리 주주님들 모두 모두 도움 드릴 거고요. 우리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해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또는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세요. 주네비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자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잡아 드릴 거고 세력들의 수급 바닥 확인 하나하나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주네비가 이 영웅전에서 주네비만의 매매 기법으로 이렇게 상위 1%에 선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두산 에너빌리티, 한미 반도체로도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이렇게 또 만들어 드렸어요. 자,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나도 이렇게 수익 챙겨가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볼 수 있을까요? 네, 주네비가 도움 드릴 거고, 이렇게 수익 챙겨가거나 이렇게 수익 보길 원하시는 주주님들은 지금 바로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휴림 또는 도움이라고 많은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주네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 가족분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주네비 다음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